안녕하세요. 아빠에게 배우는 큐브. 오늘은 비니미니와 배우는 2탄.
제 2탄!
자, 지난번 시간에 우리 뭘 배웠죠?
이거 1층.
앵그리맨 애완용을
1층 맞추.
제일 첫 번째를 맞추는 거였죠.
데리고 나왔어요.
자, 미니씨 집중해주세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줄을 맞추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했듯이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그 다음에 위에 칸을 맞추면 되는 건데요.
세 번째.
이번에는 두 번째 줄 맞추는 거예요. 지난번 첫 번째 줄보다는 조금 어려우니까 눈을 크게 뜨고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에 들어갈 블럭은 어떤 거냐면, 여기 무슨 색깔이 들어갈까요?
주황색.
여기는?
파랑색. 그럼 주황색, 파랑.
그래서 주황색이면서 파란색 있는 걸 찾아야 돼요.
여기 있다.
자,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 주황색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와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걸 돌려서 맞추고.
그래서 일단은 어떤 걸 한번 찾냐면, 여기 색이랑 맞는 걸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색이 빨간색이 맞죠? 그러면 노란색은 위에 있어요. 그럼 이게 어디로 가야 되냐면, 지금, 이게 아니네요. 죄송해요. 지금 맞는 걸 찾아볼게요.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주황색. 지금 파란색은 여기 맞고요. 이 주황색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이걸 뽑아서 여기 <laughs> 꽂고 싶지만 그렇게 못하니까 이걸 이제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예요.
머리를 뽑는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넣으려면 이곳의 반대 방향으로 제 위에 판을 이렇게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줘요.
어.
그러고 나서 이렇게 돌리고, 그럼 다시 와서 내리고, 다시 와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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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가요.
오.
좀 어렵죠? 다시 한번 다른 게 해볼까요? 또 찾아요. 어떻게 찾냐면, 초록색이면서 빨간색이니까 이걸 빼서 이쪽으로 쭉 넣으면 되겠죠. <laughs> 쭉. 그러면 어떻게 한다 했죠? 이게 이쪽으로 돌아가야 돼요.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먼저 반대편을 돌려요. 돌리고 이걸 올리고 다시 돌리고 다시 내리고, 이걸 여기서 한 바퀴 더 돌려주고 내리고 이걸 돌리고 쭉 올리면 들어갔어요.
올리. 오.
좀 어렵죠? 근데 하다 보면 쉬워져요. 그러면 이 빨간색이 있는 부분을 또 찾아볼까요? 자, 빨간색이 왔어요.
응.
여기 위에 파란색 있죠?
오.
자, 이걸 또 뽑아서 여기다 넣으면 되는데, 자, 이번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것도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왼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왼쪽의 반대 방향, 오른쪽으로 돌려서 놔두고, 그 다음에 밑에 왼쪽에 판을 한번 올리고 돌려놨던 위에 판을 다시 돌려요. 그리고 내리고, 여기서 이걸 이렇게 돌리고 위에 내리고 다시 돌리고 이렇게.
내리고, 이걸 돌리고, 그 다음 또 내리고, 그 다음에 다시 돌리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다시 돌렸던 걸 다시 돌리는 건데요.
와! 2층 맞춰졌다. 아직 안 맞춰졌다.
마지막 한 개 남았네요.
아.
자, 봅시다.
요거와 이거 바뀌어야 돼요. 이건 여기 가고, 이건 여기 가야 돼요.
맞죠, 맞죠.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원래 이게 들어가는 게 맞는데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위에 그냥 아무거나 한 개 지정해서 이걸 돌려 빼주세요. 이걸 빼주세요. 어떻게 빼냐면 이렇게 했다가 돌렸다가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다시 올리면 이게 빠졌어요. 어디 갔냐면 여기 빠져 있죠. 그러면 주황색을 먼저 맞춰요. 그러면 초록색이 여기 들어가면 되니까 또 이걸 뽑아서 왼쪽으로 돌리는 거죠. 그러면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지난번 아까 얘기했듯이 이걸 위에 걸 왼쪽으로 돌려요. 그리고 왼쪽 올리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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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반대로 다시 복귀, 이렇게 하면 두 번째 줄이 전부 다 맞춰졌어요.
다시 올리고, 하고, 그리고, 그다음에 난 다시 돌리고, 올리고. 와! 맞춰졌다.
와,
맞춰졌다. 야오!
이까지가 중간 단계까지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게 어렵지 않은데, 근데 또 한 번 해봐가지고 될 게 아니라 한 10번 넘게 해봐야 알 수가 있어요.
밑에도 맞춰졌다.
밑에 맞춰졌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요 이제 마지막.
위에 부분을 전부 노란색으로 채우는 걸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그리고 노란색 채우게 되면 여기에 다른 모양들이 나와요. 그때 되면 또 다른 방법을 써서 하니까 이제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이호!
<laughs> 안녕!
안녕!
이호!
잠깐 마지막. 리필로그.
우!